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아무리 어두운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는 이들을 통해서 그 땅과 그 사회와 그 공동체를 새롭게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주 안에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주님 나라와 주님의 뜻을 향해 바르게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주 여호와를 경외하며 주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에서 오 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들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우다가 언약궤를 잃어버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집안에 내리는 심판과 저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전투에서 패하게 되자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져와서 그 전쟁의 승패를 바꾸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아, 싸웠지만 오히려 더 대패하고 그리고 법궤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게 되고요. 이 소식을 듣게 되었던 엘리는 의자에 앉아 있다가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 죽게 됩니다. 때마침 며느리가 아이를 낳다가 그 며느리는 그 아이를 낳고 결국 죽게 됩니다. 언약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지켜질 때 그것은 어느 곳보다도 강한 곳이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전쟁에서 불리하게 돼서 언약궤를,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가져왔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했고요. 그리고 그 소식을 들었던 그 블레셋 사람들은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언약궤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였을 뿐만 아니라 그 언약궤가 함께하면 그 광야에서도 물을 얻을 수 있었고 양식이 없을 때도 만나와 메추리를 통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막강했던 여리고 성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앞서 나가자 무너질 수밖에 없었고 흐르던 요단강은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언약궤가 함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것이고 그들이 어느 길을 가든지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가 그 자신들의 진영으로 들어오자 크게 환호하며 승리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찌 되었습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소식을 전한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빼앗겼나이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분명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임, 막강한 임재 속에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반석에서 물이 내리고 무슨 물이 나오고 또 요단강을 멈추고 여리고성을 무찌르면서 이렇게 막강했던 하나님의 그 언약궤가 왜 지금은 아무런 능력을 행하지 않을까요? 언약궤는요, 부적이나 요술 방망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의 제사가 없이 내가 필요할 때 가져오면 내 뜻대로 들어주는 요술 방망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움이 없는 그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용하면 오히려 슬픔과 영광이 없는 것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엘리의 며느리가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했습니다. 이가봇이란 영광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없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스라엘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하나님의 임재가 더 이상 그곳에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단적인 예로 홉니와 비느하스의 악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실로에 하나님께 제사하러 왔을 때 그들이 얼마나 어떤 악행을 저질렀는지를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일에 얼마나 타락했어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사사기와 룻기를 통해서 그 시대의 타락상을 우리는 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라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그 언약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그 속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을 통해서 드러난 생명 살림의 사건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어느 곳마다 승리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과 통치의 구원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과의 언약 속에서 신실함을 드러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언약궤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결국 전장에서 언약궤를 빼앗길 수밖에 없는 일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영적 싸움이나 우리 삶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렵고 떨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함을 생각하며 의의 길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결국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통치 속에 나타나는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와 구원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생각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향해서 우리가 바르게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며 하나님과 바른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바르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갖고 있었지만 그 언약대로 살지 못했고 결국 블레셋과 전투에서 그 언약궤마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엘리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고 그의 아들들은 그 전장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무리 언약의 말씀이 있다 해도 그 말씀을 따르거나 순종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런 능력을 행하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의 삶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향해서 바르게 순종하며 그 말씀에 합당하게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살림의 사건, 하나님 나라의 바름과 의가 드러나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이정표와 같은 삶 되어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다시 한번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